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디어유 어, 최근에 중국 관련주들이 꽤 움직이는 것 같아요. 뭐 중국 쪽에서 뭐 한한령 해제 가능성 아, 아닙니다만은 약간 얘기 나오고 늘 뭐 가능성만 보이지 않습니까? 뭐 비자 면제 얘기도 나오고 등등해서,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뭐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어, 상황이라서 관련된 섹터가 움직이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틈새 섹터로 이제 뭐 중국 관련 콘텐츠나 게임 엔터 등등이 움직이고 있는데 디어유가 최근에 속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디어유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마차 그런 부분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어유는 보시면 뭐 그림 딱 나오지만은 정말 오랫동안 고통을 겪었던 종목이죠. 상장 이후에 뭐 거의 잠깐 반등 나온 거 외에 어, 상당히 어려움을 겪어서 많이 빠졌던, 최근에 뭐 만 칠천육백사십 원까지 밀리는 얘 그 구만 구천 원 초기에 갔던 종목 아닙니까? 어, 디어유는 그 팬 플랫폼이죠. 그러니까 저 하이브에 있는 위버스와 같은 비슷한 회사입니다. 어, 버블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안에 있는 이제 참여하고 있는 아티스트 주로 이제 에스엠이나 제이와이피 쪽이고 중소 아이돌도 많습니다. 그, 어, 그들이 참가해서 어, 버블 서비스라는 것은 어, 팬들과 소통을 하는 거죠. 유료 구독자와 소통을, 개인적인 소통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걸 통해서 팬심을 더 다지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음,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게, 음, 정보도 얻고 뭐 그런, 음, 서비스가 되겠는데, 어, 왜 이렇게까지 주가가 망가졌었던가? 오르기 전에 지금도 급등이 나오긴 했지만은 예전에 비하면 어림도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 원래 디어유는 정말 좋은 그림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기 뭐 대표께서는 음, 그 인공지능 관련 회사의 오너, 오너는 아니고 씨이오로 있을 정도로 어, 그쪽 아이티 쪽에 기반을 두고 있는, 어, 그런, 음, 대표분이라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문제는 아이티와 그리고, 어, 케이팝의 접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런 좋은 사업들, 뭐 버블 라이브부터 해서 아이템 스토어, 그리고 메타버스 서비스에다가 또 뭐 ecosystem 등등해서 어, 굉장히 발전적인 그런 그림을 가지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망가졌던가? 한류 붐은 일고 있고 그 한류 붐을, 붐을 활용한 아이티를 접목한 플랫폼, 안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
이런 거죠. 여러 가지가 타이밍이 안 좋았는데 막 이제 큰 사업을 해나가는 시점에서 에스엠이 카카오에 인수에 됐죠, 인수가 됐지 않습니까? 예, 디어유는 에스엠의 손자 회사예요. 운명을 같이 합니다. 에스엠이 손자회사가 상장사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개는 매각한다는 얘기가 있지만은 디어유는 안 판다라고 선언할 정도로 핵심 자산 중에 하나죠. 근데 문제는 카카오에 이제 에스엠이 인수가 되면서 이 사업관계가 꼬여버린 거예요. 이 플랫폼 사업을 디어유에서 계속할 것인가, 카카오가 맡아갈 것인가. 카카오가 원래 플랫폼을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카카오를, 어, 카카오가 에스엠을 인수할 때 그 조건으로서 하이브가 양보하는 조건으로 하이브와 사업 협력을 하겠다 그랬거든요. 디어유의 입점에 있는 에스엠의 아티스트들이 하이브에서 사업을 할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하이브가 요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디어유에서 돈을 벌어야 될 애들이 하이브에 가서 돈을 벌고 있으니까, 양쪽에서 하니까 아무래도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와중에 엔터 섹터가 또 피크 아웃 우려가 나오면서 엔터 전체 시장이 다 내려앉아 버렸죠. 이게 겹치고 겹치면서 굉장히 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었는데, 그나마 최근에 이런 상승을 보이는 것은 엔터 부진 어떤 분위기가 많이 상쇄가 되고 있다. 민희진 대표 사건, 하이브의 수많은 노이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카오 김범수 의장 이슈, 최근에 보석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좀 안정이 되고 있다는 것도 최근 주가가 올라가는데 분명히 배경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김범수 의장 보석으로 나왔습니다. 뭐 그, 재판 끝난 건 아니지만은 뭔가 그룹이 나아지지 않겠는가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고, 또 최근에 엔터 섹터가 turnaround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블랙핑크, 블랙핑크의 뭐, 음, 블랙핑크의 제니라든지 로제가 최근에 싱글곡이 글로벌 히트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로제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 기대감은 블랙핑크의 내년 활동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내년부터 비티에스가 또 완전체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엔터의 긍정적인 분위기가 반영이 되고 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불을 딱 지핀 것은 중국 진출 모멘텀이 있었죠. 텐센트와 협력인, 협업인데, 요 큐큐뮤직이라고 이제 텐센트 산하 조직에 이제 사업을 같이 하게 되는 겁니다. 버블이 입점을 하게 돼요. 원래 버블이라는 서비스는 이 디어유의 버블 서비스, 이 채팅 서비스죠.
스타와 그 다음에 또 구독자의 채팅 서비스 같은 경우는 원래 고객들을 놓고 보면 구독자 수의 한 삼분의 일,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국인이에요. 원래 그렇습니다. 예, 글로벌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국내, 국내 구독자 가입자 수가 해외보다 훨씬 적어요. 해외가 더 많습니다. 그 중에 중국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중국인들이 어떤 휴대폰을 많이 씁니까? 아이폰을 많이 쓰나요? 아니면은 안드로이드 폰을 많이 씁니까? 안드로이드 폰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 우리도 그렇죠. 거의 한 중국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안드로이드 폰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디어유 서비스 같은 경우는 아이폰밖에 안 된다는 거. 아이폰밖에 안 되는 한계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 큐큐뮤직과 텐센트와 협업을 하면서 들어가면서 그 협업을 통해서 안드로이드를 이용하는 수많은 구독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당연한 수준이죠. 그리고 텐센트와의 어떤 협업, 여러 가지 협업 관계 있지 않겠습니까? 또 중국도 문을 조금 열려고 하고 있고, 여기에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디어유에게 큰 기회로 현재는 작용이 되고 있다. 자, 그 모멘텀이 주가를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뭐 디어유가 중국 모멘텀, 뭐 여기 텐센트와 협업, 이런 단순한 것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중국 전체의 분위기, 엔터 전체의 분위기가 한꺼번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는 거지 얘 하나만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 이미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사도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죠. 오늘도 급등이 나오는데 어, 증권사의 목표가가 좀 항상 아쉬운 것은 주가 다 오르고 나서 리포트가 <laughs> 나와요. 그렇죠? 어, 한 며칠 전부터 디어유 리포트가 쏟아지더라고요. 주가가 뛰기 시작하니까. 음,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만은 최근에 가장 세게 목표가를 내놓은 게 뭐 한 오만 육천 원짜리입니까? 보니까 타겟 프라이스를 한 오만 육천 원 나왔는데 피이알 multiple을 한 삼십 배 보고 있더라고요. 삼십 배. 내년 순이익이 지금 한 삼백팔십억 정도를 보고 있는데 거기다 뭐 삼십 배 적용하면 주가가 얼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피이알 놓고 십이 개월 피이알이 얼마냐면 뭐 이십이 배라 돼 있는데 이미 오늘 급등 나오면서 주가가 지금 오늘 현재 제가 그 보고 있는 주가 자체가 그걸 감안해서 계산한다 그러면은 이미 <laughs> 상당하게 지금 피이알이 나오고 있다는 거. 얼마까지 나오냐면 피이알이 지금 현재 이십오 배까지 나와요. 이십오 배의 피이알이면은 엔터 메이저 사 대 웬만한 기업보다 높아요. 그건 우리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현재 피이알이 내년 벌어들일 돈을 감안해서 십이 개월 포워드로 보면 이미 한 이십오 배까지 올라왔다는 거. 그러면 엔터 섹터에서 가장 지금 비싸게, 하이브보다는 좀 낮지만 하이브는 또 비티에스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까? 프리미엄이 있잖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디어유의 지금 주가가 과연 정당한 것이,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오 배고 삼십 배까지 간다면 주가가 뭐 오만 원 훨씬 넘어간다, 뭐 이런 얘기죠. 얼마까지 갈지는 뭐에 달렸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피이알을 삼십 배까지 줄 것인가, 내년 순이익이 삼백팔십 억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지금 치로 볼 때 해외 진출하는 걸 놓고 봤을 때 가능은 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근데 피이알을 어, 엔터 피이알이 지금 평균이 얼만데 이 친구를 삼십 배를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야 돼요. 이십오 배라 그러면 그것도 적진 않습니다. 현재. 현재가 이십오 배예요. 네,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삼십 배까지 준다면은 저 아까 위에 저 동그라미 쳐져 있죠. 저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뭐 한 사만 원 조금 아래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한 오만 원 중반까지 가려 그러면은 multiple 삼십 배를 받아야 되는데 디어유가 삼십 배를 받기 위한 조건은 뭐겠습니까? 정상적인 상태는 못 받습니다. 반드시 엔터의 엔터 섹터의 동반 상승이 있어야 된다. 이게 중요해요. 엔터 섹터가 동반 multiple이 올라가야 삼십 배를 줄 수가 있고, 그래야 오만 원 중반 이상의 가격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올라간 거 뭐 충분히 우리가, 어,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납득이 갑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급등 나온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매수 가능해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저기 밑에서 만 원, 이만 원 할 때 못 샀다. 그리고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대 못 샀다. 근데 지금 사만 원 근처까지 올라왔다. 그럼 살 수 없는가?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사는 양을, 비중을 줄여야 돼요. 내가 저기 밑에서 이만 원, 삼만 원에서 만약에 백만 원치를 살려고 했다. 예를 들어 그러면은 지금은 얼마를 사야 되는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지금은 삼십만 원치만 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일억치를 지르려고 해서 밑에 하, 놓쳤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요? 예, 삼천만 원치만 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 대응은 가능해요. 전량. 대신에 밀리면 더 사면 되니까. 자, 그런 대응은 충분히 가능하고, 목표가를 얼마나 잡아야 될 것인가. 증권사의 목표가를 참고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증권사 목표가를 삼십 배까지 받으려면 반드시 엔터 섹터의 동반 상승이 있어야 된다. 물론 지금은 엔터 섹터가 바닥에서 동반 올라오고 있어요. 함께 올라간다면 저 가격도, 목표가도 한 오만 원 중반의 어떤 가격, 목표 가격도 불가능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어유라는 종목은 엔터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디어유만 아니고 다른 엔터주들의 흐름에 연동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볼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좀 반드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의 흐름을 놓고 보면 뭐 가능성은 있지만 단기 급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비중을 조절하는 게 좋지 않을까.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대선, 미국 대선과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노이즈가 나오다 보니까 답답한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다만 우리는 금투세가 폐지가 됐지 않습니까? 자, 그걸 통해서 코스닥 시장의 강세가 현재 그나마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어유의 상승은 단순히 디어유가 중국 진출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엔터 섹터가 올라오고 있고 중국의 어떤 모멘텀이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결합해서 금투세가 폐지가 됐다는 점, 투심을 그래도 완화를 시키죠. 플러스 미국 대선 때문에 지금 묶여 있기 때문에 다른 쪽이 틈새에서 움직이는 섹터가 나오고 있다는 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이기 때문에 디어유만 보지 마시고 미국, 중국 엔터 섹터의 상황을 전체를 보고 놓고 대응하는 게 맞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디어유 설명 여기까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